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오늘은 우리 시대 최고의 힐링 에세이스트셨던 장영희 교수님의 문학의 숲을 거닐다 읽어볼 거예요. 이 책 중에서 사랑할 수 없는 자라는 제목의 글을 읽어볼 거예요. 이 글은 장애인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부지불식간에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지, 그리고 문학작품과 영화에서 장애인을 얼마나 가혹하게 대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지에 그 대한 글이에요. 반성하는 글이에요. 많이 반성하도록 해봐요. 책을 읽을게요. 같이 읽어요. 사랑할 수 없는 자. 오늘 오후에 백화점에 들를 일이 있었다. 어찌나 사람이 많던지 누군가 무심히 내 목발을 툭 건드려서 나동그라지게 될까봐 조심스럽게 걷고 있었다. 그런데 한 구석에서 어떤 젊은 여자가 딸인 듯 보이는 네다섯 살 난 어린 아이를 달래고 있었다. 아이는 무슨 일인지 막무가내로 떼를 쓰면서 울고 있었다. 그때 마침 나를 발견한 그 여자는 갑자기 손가락으로 나를 가리키며 "저봐, 애비 애비, 너 계속 울면 저 사람이 잡아간다" 하는 것이었다. 나를 흘끗 올려다본 아이는 참으로 신기하게도 순식간에 울음을 그쳤다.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여자는 나를 한번 힐끔 보더니 아이의 손을 잡고 사라졌다. 황당한 경험이었다. 물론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것은 이제 익숙한 일이지만 그냥 호기심일 뿐 우는 아이도 당장 그치게 할 만큼 그렇게 가공할 만한 괴물처럼 보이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었다. 그 아이의 엄마는 내 모습에 공포라는 의미를 부여했고 아마도 이제 그 아이는 앞으로 신체 장애인을 보면 자연스럽게 무서운 사람, 내게 해코지를 할 사람을 연상할 것이다. 이렇게 신체 장애의 악이나 공포의 의미를 부여하는 데에는 미디어뿐만 아니라 분명 문학도 큰 역할을 했다는 생각이 든다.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읽는 동화에서 악당들은 대부분 신체적으로 모종의 결손이 있거나 정상이 아닌 모습을 하고 있었다. 헨젤과 그레텔에 등장하는 마녀는 다리를 절고 럼펠스틸스킨은 난장이이고 보물섬의 롱 존 실버는 나무다리 애꾸눈, 피터팬의 악한 캡틴 훅은 외팔에 갈고리를 끼고 있다. 내친 김에 동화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더욱 가까운 만화나 영화를 생각해봐도 마찬가지다. 신체적으로 정상이 아닌 사람이 자동적으로 악한 성품이나 도덕적 결핍과 연결되는 예는 허다하다. 칠십 년대의 외팔이 시리즈를 비롯하여 하록 선장은 애꾸눈이고 뽀빠이의 브루터스는 거인인데다가 팔뚝에 커다란 흉터가 있고 은하철도 구구구에 등장하는 악인들도 곱추이거나 외팔이거나 모종의 신체 기형 또는 결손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 디즈니 프로덕션의 미녀와 야수는 단적으로 아름다움과 추함이라는 외모의 상치로 선과 악의 대비를 시도한 제목이다.
매부리코에 관절염으로 다리를 절룩거리는 근시 노파가 밝고 아름다운 성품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적이 없고 이 세상에서 육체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백설공주는 품성적으로도 완벽한 선을 상징한다. 아름다운 여왕은 백설공주에게 사과를 먹이는 악한 일을 하기 위해 사마귀가 나고 허리가 굽어 신체적으로 추한 노파의 모습으로 변해야 한다. 따지고 보면 동화 속에서 착한 일이 보상받는 길도 매우 육체적이다. 미운 오리 새끼는 아름다운 백조가 되고 징그러운 두꺼비는 잘생긴 왕자님이 되고 괴물같이 생긴 짐승은 멋진 왕이 되고 딸을 만난 행운이 완전하기 위해 심봉사는 눈을 떠야 하고 착한 혹부리 영감은 혹이 떨어져 나가서 정상이 되어야만 이야기가 끝날 수 있다. 소위 고전에 속하는 문학작품 속에서도 이런 전통은 계속된다. 천팔백십구 년에서 천팔백구십일 년까지 살다간 허먼 멜빌의 백경에 등장하는 외다리 선장 에이해브이지만 이에 못지않게 셰익스피어의 리처드 삼 세도 유명하다. 실제 역사상의 리처드 삼 세는 장애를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셰익스피어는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살인도 불사하는 그의 악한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조산으로 인해 추하고 몸이 비꼬인 기형으로 그를 묘사하고 있다. 리처드 삼 세 일막 일장이에요. 나는 기형이고 미완성이고 반도 만들어지지 않은 채 너무 일찍이 이 생동하는 세계로 보내져 절룩거리고 추한 나의 모습에 곁에만 지나는 개들도 짖는다. 이 아름답고 평화로운 나날을 즐기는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없기에 나는 악인이 되기로 굳게 마음먹는다. 얼마 전 어느 대학신문 칼럼의 제목은 절름발이 지성이었고 어느 일간지 사설에서는 정부 시책을 비난하면서 곱사등이 정책이라는 말을 썼다. 벙어리 삼룡이 백치아다다는 가난과 불운, 비참과 우둔의 상징이고 우리말에서 소경 코끼리 더듬듯 한다거나 벙어리 냉가슴 앓듯 한다는 비유도 종종 심심찮게 사용되는데 이 모두가 그러한 장애가 갖는 좌절과 능력 부족을 전제로 한다. 더욱 재밌는 것은 어떤 때는 반대로 장애의 극단적인 선의 묘사가 부과되기도 한다는 점이다. 어떤 때는 반대로 장애의 극단적인 선의 의미가 부과되기도 한다는 점이다. 어리석을 정도로 순수한 사랑의 주인공 노틀담의 곱추 코주부 시라노 드 벨지락이 생각나고 크리스마스 캐럴의 티미도 있다. 얼마 전 티비에서 한 연예인은 어느 장애인 공동체를 방문하고 나서 장애인들이라 그런지 해맑고 천사 같다고 말했다. 악을 행하기 위해 돌아다닐 여건이 안 되어서 그렇지 장애인들이라서 천사 같을 리는 없는 노릇이다.
신체장애는 단지 의학적 케이스일 뿐 악이든 선이든 모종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다. 또한 인간 치유의 역할을 가진 문학이 한 집단에게 부정적인 역할을 한다면 그것은 문학의 위기와도 무관하지 않다. 몇 년 전 없는 재주로 무리해서 수필집을 낸 적이 있다. 가끔씩 방송이나 신문에서 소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일 급 장애 여교수의 인간 승리, 그녀의 치열한 삶 등등으로 요약된다. 예를 들어 얼마 전 책을 소개하는 티비 교양 프로그램에서 문인 이백이십 명에 의해 설날에 가족에게 선물하고 싶은 책으로 내 책이 뽑혔다고 했다. 시간에 맞춰 티비를 보니 마침 사회자가 내 책을 들고 소개하고 있었다. 서강대 장영희 교수의 내 생에 단 한 번은 자서전적 에세이집입니다. 요새 암투병 중이라 투병 중 느낀 바를 적은 책입니다. 옆에 있던 여자 사회자가 때맞춰 쯧쯧 혀를 찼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 책은 이미 사 년 전 내가 암에 걸릴 줄은 꿈에도 몰랐던 때에 쓰여진 책이다. 그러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코미디언이 한마디 거들었다. 그런데 저자 장영희 씨는 일 급 신체장애인이라네요. 순간 세 사람 모두 고개를 숙이며 죽은 사람에 대해 묵념하듯이 눈을 내리깔고는 침울한 표정을 지었다. 책에 대한 소개는 그게 다였다. 자서전적 에세이니 불가피하게 나의 신체장애에 관한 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나의 의도는 장애인 장영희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형태의 삶의 장애를 갖고 있는 인간 장영희에 대해 쓰는 것이었다. 그리고 난 암만 생각해도 내 삶이 별로 치열한 것 같지 않다. 아니, 내 삶이 치열하고 감동스럽다면 난 이제껏 치열하고 감동적으로 살지 않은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감사합니다.